끝까지 끝까지 맞게 맞게.
했어.
어, 뭐야?
스윗남이네. 태훈이 형 때문에.
왜 이렇게 많아 보이지 저를?
안 다치게 살살. 우리 막게임처럼, 아, 마지막처럼. 전 게임처럼, 마지막으로. 전 게임처럼.
야!
아우.
까비.
전 게임처럼, 전 게임처럼.
괜찮아 돼.
게임처럼. 쑤셔, 쑤셔.
온다.
뒤에 맞아. 이번에 눈 떴어. 어우, 우리
아니, 온몸이 무기야.
이번에 다섯 번째 잘한 것 같아.
우리
정확한 타임, 정확한.
역시 스타 플레이어에게 관심이.
나이스 잘 봤다. 아, 나이스 강준.
둘이.
아!
아씨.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컷.
아, 이거 좋아. 대박인데.
나이스.
아, 수비 좋아.
뒤에 있어. 우리 편이야?
어.
나이스. 여기 여기. 뒤에 있어 뒤에.
강준, 한 번에.
해결. 나이스!
아, 됐어.
나이스 마무리.
모르겠다. 아, 장님 나이스. 스텝이 좋았어.
강준아 미안해. 존나 열심히 뛰어왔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솔직히 고생해야지.
약간
아, 발바닥이 무거워.
강준아, 네 멘트 하나 없잖아.
야, 네가 감히 강준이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오! 간다.
다시.
오, 멋있다.
어디로 왔네?
수비 수비.
아이고야.
오케이.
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봐줘 봐줘 봐줘. 이게 뭐야?
우리 전 게임처럼.
집중, 집중. 아.
나이스 강준.
아,
아, 강준 나이스 아빠.
아, 까비.
여기 아프다, 없단 말이야.
아씨, 물을 너무 많이 먹었나?
아, 길다, 길다, 길다.
까비.
안 수영했어.
아우, 야.
벌려주고, 되게 벌리고.
왜 이렇게 커?
왼쪽 왼쪽.
간다.
일명.
오!
와우.
뭐야? 어, 지금 개멋진데?
아이고.
예.
제발.
둘이.
야.
오. 나이스.
각자 오른쪽.
때려 그냥.
아,
야!
야!
개뽀야, 씨, 완성케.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다, 나이스. 아.
야, 강이야 사이드다 사이드.
강민이 좋다.
나이스, 나이스.
분위기 좋습니다.
나이스.
뒤에.
사이드 선배.
뒤에, 뒤에, 뒤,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아! 야, 너 페이크야. 아니. 벌렸어, 벌렸어, 그렇지.
반대로.
그렇지.
반대.
아.
잡아!
아니 사이드.
종현이, 종현이. 오케이.
망갑이.
나이스, 나이스.
아, 씨. 아.
어떻게 안 돼?
아. 아, 오, 잡아!
배부 씨.
나이스. 아, 종현 나이스.
좀 몰랐지?
아, 씨.
완벽한데?
나를 조금 생각했다.
아 나이스.
뺏기면 백업 해줘야 돼.
자, 세 개.
나이스.
가까운데 가까운데.
뛰어간다, 뛰어간다. 됐다. 가! 뛰어. 하이, 본인 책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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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
조심 조심. 오 씨. 아이씨.
탈락!
미쳤다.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너무 힘들어.
시간만 끌어, 시간만 끌어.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너무 힘들어. 힘들었다, 힘들었다.
아, 아이고.
어, 나이스. 야.
나이스, 대박이야.
오!
아, 광준!
뭐야?
내 디딤발을 걷어쳤어. 공을 차야 되는데.
야, 얼마나 급했으면.
아, 차였어.
얼마나 급했구나. 공 맞은 줄 알았어.
아 핸들은 맞는데 그 전에.
동시에 맞았어, 동시에 이렇게.
갈게요.
어.
갈게요.
얼마나 급했으면 마음이 급했어.
부셔!
아, 야, 같이 찼는데 나는 맞게 넌 들어가는 건 뭐야? 연습 코치야? 이게 좀 정확하고 다르네.
아니, 베스프로치가 원래 뽀바를 팁해야 되는데 갑자기 인사이드를 잘 쳐 갑자기.
야, 너무 잘못된 입력 같아요. 뭐야, 왜 이래.
저 사실 잘못되긴 했어.
골로 갈 줄 알았는데.
네, 강민이. Nice cut, nice cut, nice 강민. 와, 데스포치. 아, 데스포치.
노랭이.
호랑나비.
아, 정민 나이스.
빨리 빨리 돌려.
아, 이상하단 말이야. 데스포치 같아, 아무리 봐도.
앞에
그러니까 나 지금 약간 싫어보려고.
존나 빵 터지겠는데? 개 터지겠는데 진짜?
싫어보려고. 강준아, 왼발만 빌려주라. 왼발이라 좀 잘해보자.
아니야, 아니야.
화이트. 훨씬.
와.
그렇지.
Good! 간다, 간다.
붙는다. 야, 그만 줘도 돼.
나이스!
받아, 에이!
톡!
반대 있다, 반대!
와,
다시 반대!
그렇지!
아, 나이스다.
그렇지!
아, 나이스. 되게 나이스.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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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 잘했어.
야, 진짜 멋있었는데.
나이스,
수비 좀 들어와, 수비.
나이스, 되게.
자, 수비, 수비, 수비. 자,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수비 체력이 너무 없어. 오케이, 수비만 해도 돼. 괜찮아.
오!
나이스 컷.
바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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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왔어. 왔어, 왔어.
강준 빨리 뒤.
우리 뭐.
민채.
오케이. 아우, 까비.
아이씨.
야, 벌려주고 가자.
헤이.
아, 진짜.
그렇지.
아, 좋아.
쏘리, 쏘리.
나이스!
좋아.
반대!
아, 좋아. 때려.
와, 너무 나이스.
아.
Nice, nice.
대구 뒤로 돌려. 아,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강준 받아.
라스트 4분이요.
붙어. 형님. 아우. 아.
까비, 까비.
아.
거기서 음바페 이렇게 받지 않았냐?
벌려 뛰시는 줄 알았어.
야, 움직여서 받아줘.
못 봤어. 강준 오른쪽 나가, 오른쪽 나가.
아, 대구! 나이스 컷.
아, 씨.
아! 바로 100개!
아구.
나이스, 나이스.
나왔어.
맞어, 맞어, 오케이. 근데 가운데 있어?
어, 수비 잘해.
아, 유강이 잘 막아, 진짜.
좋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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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아, 야, 종현이 살살 차도 되게 잘 나와.
야.
아이씨, 저 나가면 이거네.
여기서 뛰면 안 되지.
아, 근데 살살. 오케이.
화이팅.
와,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어쩔 수 없어. 수비가 없어.
괜찮아, 괜찮아.
아, 몇 분 안 남았다.
야, 3분이야, 3분.
Pressing, pressing, pressing.
자, 3분. 3분만 뛰면 됩니다. 헤이, 투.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아니야, 왼쪽.
이제 나오고 벌리면서 내려와주고.
나이스!
종현아, 그때 어떻게 가야 돼? 이렇게 벌린다는 게 어떻게 벌려야 돼?
응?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건가? 아, 그렇게? 나가면서 이렇게 받는 준비하면서?
벌리면서 나왔는데 각이 안 나와.
다시 이렇게.
벌리면서 다시 나가야지. 아, 밖에 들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경기 좋다.
안 돼.
오씨.
야, 없어.
오른쪽 있다.
경기 반대 뛴다, 경기 뛴다, 경기 뛴다.
안 돼.
아.
노랭아, 노랭아 뒤에.
준! 올렸다. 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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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노랭이.
아, 씨, 까비.
아, 진짜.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민지 있다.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노랭아. 그렇지.
그냥 해, 그냥 해.
오!
어, 큰일 날 뻔했어. 발끝에 걸렸는데, 씨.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우, 씨. 아, 이거 스텝 잘못 걸었다, 이거.
어디가?
라스트 2분 골든골!
오케이, 골든골.
골든골, 골든골. 아, 이것도. 자, 골든골 확실히.
온다, 온다.
근데 베컴 보고 헤딩골 넣어요?
아니, 베컴 헤딩슛.
붙어.
잡아, 잡아야 돼.
잡아!
몰고 와, 몰고 와, 몰고 와, 그냥 몰고 와.
나가. 툭 나가.
아!
끝났다, 끝났다.
3대1, 3대1, 3대1!
골든, 골든.
아.
이거 못 넣어. 민채야, 골 좀 넣어, 너. 와!
야, 막자.
야, 4개.
야!
야, 하늘이 준 마지막 기회다.
해냈어.
없어.
나이스.
와, 씨.
아, 3개 열심히.
수고하셨습니다.
야!